친구들이 또 약한 친구를 괴롭히는 사진을 보냈어. 그게 재밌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별 의미 없이 그냥 문자를 보낸 것뿐이야. 안 그러면 다음 왕따는 내가 될 수도 있으니까. 그 문자에 큰 의미는 없잖아. 약한 친구를 괴롭히는 건 내가 아니니까. 그러던 어느 날 학교 폭력 예방 교육을 받게 되었어. 그런데 갑자기 화면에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들이 보이는 거야. 그 친구들은 웃음들에 갇혀 힘들어하고 있었어. 이상함을 느끼고 그 전까지 내가 쓰던 문자를 봤는데 그 웃음들은 나와 우리 반 친구들이 아무 생각 없이 보낸 것이었어. 나처럼 아무 생각 없이 보낸 문자들이 모여 그 친구들을 숨막히게 둘러싸고 있었어. 나는 별뜻 없이 그냥 웃기만 했을 뿐인데 그 문자는 버스 안, 학교, 심지어 방 안에서도 쉴 새 없이 친구들을 공격해서 어디에서도 숨 쉴 수 없게 만들고 있었어. 난 가해자였어. 친구들의 아픔에 나도 책임이 있어. 난 몰랐어. 웃음을 의미하던 그 문자가 그 친구들의 입장에선 날카로운 무기가 되고 마치 권총처럼 가슴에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것을. 그렇게 놀라던 마침 그때 나는 쓰고 있던 문자를 아직 보내지 않았다는 걸 알아차렸어. 정말 다행이었지. 그 총 모양 같은 문자를 내 힘으로 한 번 더 기울여 친구들이 위로받고 쉴 수 있는 의자로 만들기로 다짐했어. 더 이상 의미 없는 문자로 호응하거나 외면하지 않을 거야. 무관심하지 말고, 귀찮아하지 말고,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겠어. 친구를 향해 웃지 말고 친구와 함께 웃을 수 있도록.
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나랑 관계없는 일이기도 하고.
저도 피해를 당할까봐 두려워요. 내가 도와준다고 해결될까요?
학교 폭력은 초기에 대응하거나 제재하지 않으면 더 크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요. 그리고 언젠간 자기 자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죠. 그러니까 학교 폭력을 당하거나 목격했을 땐 첫째, 절대 외면하거나 혼자 고민하지 말고, 둘째, 가족, 친구, 선생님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고, 만약 그게 힘들다면 117에 전화해요.
117요?
학교 폭력을 당하거나 목격했을 때 24시간 상담과 신고를 할 수 있는 학교 폭력.
정말 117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까요?
네, 용기 내봐요. 친구들을 다시 교실로 나오게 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의 피해도 막을 수 있어요.